안녕하세요. 책 읽는 미연입니다. 네, 이거 먹방 찍는 구도 아닌가요? 아, 여기 일 권부터 사십일 권까지 네, A세트가 다 잡혔죠? 바야흐로 추세 계절인데요. 저도 올 일월부터 읽은 민음사 세계문학전집 A세트 일 권부터 사십일 권까지를 탈곡해 보려고 합니다. 전반을 아우를 수 있는 알짜 영상이겠죠. 한 권 한 권 같이 읽으신 분들께는 기억을 되살리실 수 있는 시간이 될 거고요. 어, 사실 이 정리 작업은 저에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아, 이런 내용이었지. 아, 이 책 읽을 때 진짜 힘들었는데 어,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정리했습니다. 기억과 감동이 새록새록 되살아나더라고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A세트 웬만큼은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A세트에서는 이런 책들을 읽었습니다. 오비디우스의 변신 이야기, 셰익스피어의 햄릿, 카프카의 변신 시골의사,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 마크 트웨인의 허클베리 핀의 모험, 콘래드의 암흑의 핵심, 토마스 만의 토니오 크레거 트리스탄 베네치아에서의 죽음, 사르트르의 문학이란 무엇인가, 한국 단편문학선 일 권, 서머싯 몸의 인간의 굴레에서, 솔제니친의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 호손의 너새니얼 호손 단편선, 아모스 오즈의 나의 미카엘, 위엔커의 중국 신화전설, 발자크의 고리오 영감, 골딩의 파리대왕, 한국 단편문학선 이 권, 괴테의 파우스트, 괴테의 빌헬름 마이스터의 수업시대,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괴테의 이피게니의 스텔라, 도리스 레싱의 다섯째 아이, 루이제 린저의 삶의 한가운데, 밀란 쿤데라의 농담, 잭 런던의 야성의 부름, 헨리 제임스의 아메리칸, 귄터 그라스의 양철북, 마르케스의 백년의 고독, 플로베르의 마담 보바리, 마누엘 푸익의 거미여인의 키스, 서머싯 몸의 달과 육펜스, 장 지오노의 폴란드의 풍차, 지그프리트 렌츠의 독일어 시간입니다. A세트 총정리는 다음 일곱 개의 번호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A세트 작가들, 각 작품을 마무리했던 단어들, 만나고 싶은 인물 밸런스 게임, 인상적인 첫 문장 BEST 파이브, 인상적인 결말 BEST 파이브, 고르고 고른 발췌문 BEST 텐, 책 읽는 미연이 뽑은 BEST 파이브 작품입니다. 재밌겠죠? A세트에는 총 오십 명의 작가들이 쓴 작품들이 있습니다. 한국 단편문학선 일, 이 권에 무려 스물세 명 한국 작가들의 작품이 있죠. 그 외 스물일곱 작가들의 국적을 보면 영국 작가가 여섯 명, 독일 작가가 다섯 명, 프랑스 작가 네 명, 미국 작가 네 명, 체코 작가 두 명, 이탈리아, 러시아, 이스라엘, 중국, 콜롬비아, 아르헨티나 작가가 각각 한 명씩입니다. 이 중 가장 먼저 태어난 작가는 비씨 사십삼 년에 태어난 오비디우스, 가장 나중에 태어난 작가는 천구백삼십구 년생 아모스 오즈입니다. 가장 최근에 사망한 작가는 바로 작년에 사망한 밀란 쿤데라입니다. 오십 명의 작가가 지금은 모두 생존해 있지 않다는 거죠. 이 중 노벨문학상 수상자는 총 여섯 명인데요. 토마스 만, 알렉산드르 솔제니친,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 윌리엄 골딩, 귄터 그라스, 도리스 레싱입니다. 사르트르는 천구백육십사 년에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결정됐지만 정치적 저항의 표시로 거절한 바 있죠. 작가 얘기만 해도 하루가 부족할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특별한 가족관계나 경험을 가졌던 작가, 이색 직업을 가졌던 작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법을 공부했거나 교사, 저널리스트로 일했던 작가들은 너무 많아서 그 직업들은 제외합니다. 먼저 프란츠 카프카는 보험회사를 다녔었죠. 무려 십오 년 가까이요. 조지 오웰은 영국의 식민지였던 인도에서 오 년 동안 경찰로 일했습니다. 미시시피강을 배경으로 하는 허클베리 핀의 모험, 마크 트웨인은 수로 안내인이었어요. 실제로 마크 트웨인이라는 가명이 배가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는 물의 깊이 두 길을 의미한다고 하죠. 해양소설을 많이 쓴 조지프 콘래드는 일 등 항해사 시험, 선장 시험을 합격한 사람이었습니다. 토마스 만은 큰형 하인리히 만도 유명한 소설가였어요. 사르트르의 동반자, 오십 년간 계약 결혼을 유지했던 여인은 시몬 드 보부아르였고 민음사 세계문학 전집에도 그녀의 작품이 있죠. 또 사르트르의 어머니는 노벨 평화상을 받은 슈바이처 박사의 사촌이라고 합니다. 서머싯 몸처럼 이색 직업을 가졌던 작가가 또 있을까요? 정보국에 소속돼서 첩보 활동을 한 경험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은 실제로 시베리아에서 팔 년 노동교화형을 살았습니다. 괴테의 외할아버지는 프랑크푸르트 시장이었고요. 루이제 린저, 니나라는 강력한 인물을 만들어낸 그녀는 반나치즘 활동을 했다고 천구백사십사 년 사형 선고를 받기도 했던 여자입니다. 더 놀라운 것, 천구백팔십사 년에는 녹색당 대통령 후보로 나갔대요. 밀란 쿤데라의 아버지는 피아니스트였고요. 야성의 부름을 쓴 잭 런던은 실제로 클론다이크 골드러시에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헨리 제임스 할아버지는 미국 최초의 백만장자. 진짜요? 아버지 헨리 제임스와 형 윌리엄 제임스는 저명한 철학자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귄터 그라스는 나치 소년단원, 청년단원으로 활동한 흑역사가 있습니다. 예술대학에서 공부해서 화가이자 조각가이기도 합니다. 책에도 그의 작품 사진이 여러 개 실려있죠. 저는 항상 리뷰 끝에 그 작품을 마무리하는 한 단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각 작품에서 어떤 것들을 느꼈는지 그 단어들에 함축돼 있겠죠.
바로 이런 단어들이었습니다. 상상, 선택, 불안, 역할, 인간의 미지, 조화, 자유, 무력감, 예술, 생각, 공감, 환멸, 이야기, 집착, 의지, 표류, 창조력, 여행, 젊음, 자유, 인정, 기쁨, 주체성, 본성, 독자적, 리바이브, 현실, 탐욕, 해방, 개성, 두려움, 자주성. 중복되는 것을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정했었는데 정리하고 보니까 딱 한 단어만 중복됐더라고요. 찾으셨나요? 바로 자유라는 단어입니다. 주체성, 독자적, 자주성 이런 것들 다 같은 거 아니냐고요?
Nope.
비슷한 것 같아도 제가 미묘한 어감에 엄청 신경 쓰면서 정한 단어들이랍니다. 이런 주제들에 대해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군요. 저는 또 작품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을 골라 데이트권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인물들 중에서도 한 사람을 고른다면? 네, 밸런스 게임식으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햄릿, 시골의사에 나오는 환자 소년, 허클베리 핀, 발가락이 닮았다에 나오는 나의사, 세니카 클레프신, 에스겔 고넨, 요임금, 소나기에 나오는 순박한 소년, 테레제, 필라데스, 니나, 벅, 오스카, 에마, 아타, 막스 루드비히 난젠. 이 라운드 들어갑니다. 햄릿, 허클베리 핀, 세니카 클레프신, 소나기에 나오는 순박한 소년, 필라데스, 니나, 오스카, 막스 루드비히 난젠. 삼 라운드요. 허클베리 핀, 세니카 클레프신, 필라데스, 막스 루드비히 난젠. 자, 사 라운드입니다. 허클베리 핀, 필라데스. 마지막 오 라운드, 필라데스. 나왔습니다. A세트의 인물 바로 필라데스입니다. 필라테스 아닙니다. 필라데스는 괴테의 단편 희곡에 나오는 인물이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인공도 아니에요. 오레스트라고 아가멤논의 아들이자 주인공 이피게니의 남동생이거든요. 필라데스는 그 오레스트의 친구로 같이 타우리스 섬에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타우리스 섬에 와야 했던 건 오레스트였어요. 어머니를 살해했기 때문에 아폴로의 신탁대로 타우리스의 다이아나 신상을 가져가야 했거든요. 필라데스는 아마도 친구를 돕기 위해 같이 왔다가 잡힌 것 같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냐? 그야말로 희망의 아이콘입니다. 그런데 막연한 낙관론자가 아니라 용감하고 차분하게 현실을 분석할 줄 알아요. 위험에서 벗어날 여러 계략을 세웁니다.
그러면서도 신 앞에서는 겸손하단 말이죠. 절망에 빠진 오레스를 격려하는 인물, 주저하는 이피게니에를 희망으로 일으켜 세우는 인물. 타우리스의 이피게니에를 읽으신다면 이 인물을 꼭 눈여겨보세요. A세트 one pick 인물이 필라데스가 될 거라고는 저도 예상을 못했거든요. 가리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소설의 시작은 첫 문장이죠. 사람으로 따지면 첫인상 같은 역할을 합니다. A세트에서 시작부터 제 마음을 확 끌어당긴 작품 중에 다섯 작품을 골라봤습니다. 먼저 오 위, 삶의 한가운데 첫 문장입니다. 여자 형제들은 서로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든지 혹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든지 둘 중 하나다. 제가 여자 형제만 있기 때문일까요? 이 문장을 보는데 아, 뭔가 알 것 같았어요. 화자 나와 여동생 니나는 완전 다른 성향의 자매죠. 나가 들려주는 니나 이야기가 바로 이 소설입니다. 사 위는 양철북의 첫 문장입니다. 그래, 사실이다. 나는 정신병원에 수용된 환자다. 잊을 수 없는 인물 오스카가 하는 말입니다. 독자는 바짝 긴장하고 책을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 삼 위는 단편소설입니다. 바로 이 책에 실린 네, 운수 좋은 날의 첫 문장입니다. 새침하게 흐린 품이 눈이 올 듯 하더니 눈은 아니 오고 얼다가 만 비가 추적추적 내리었다. 앞으로 만나게 될 슬픈 이야기를 암시하는 날씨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표현도 좋고 작품의 분위기가 확 잡히죠. 이 위는 가장 최근에 읽은 독일어 시간의 첫 문장입니다. 그들은 벌로 내게 글짓기를 시켰다. 짧고 강렬합니다. 첫 문장을 읽자마자 저는 이 소설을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답니다. 일 위로 뽑은 첫 문장은요. 아, 역시 단편인데요. 들으시면 아마 아 하실 겁니다. 카프카의 변신에 나온 첫 문장입니다. 그레고르 잠자는 어느 날 아침 불안한 꿈에서 깨어났을 때 자신이 잠자리 속에서 한 마리 흉측한 해충으로 변해 있음을 발견했다. 꿈이 아닙니다. 꿈에서 깨어났을 때 발견한 현실이에요. 엄청나죠. 첫 문장이 작품의 첫인상 같은 것이라면 작품이 어떻게 끝나는지 그 결말은 작품에 대한 잔상, 여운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와 하면서 책을 덮는 경우도 있지만 음, 이렇게 덮는 경우도 있고요. 엥? 이런 경우도 있고 가장 안 좋은 건 이런 반응이겠죠. 뭐야, 또 골라봤습니다. 인상적으로 남는 결말 BEST5. 오 위는 마담 보바리의 결말입니다. 네, 에마가 죽은 후에도 달라진 게 없는 풍경. 그런데 약삭빠른 이웃 오메씨가 레지옹 도네르 훈장까지 받을 건 뭡니까? 찬서리같이 쓸쓸한 결말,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사 위는 호불호가 살짝 갈릴 것 같은 책이에요. 네, 너새니얼 호손 단편선에 나오는 작품들의 결말입니다. 이 책에는 여러 단편들이 실려 있는데요. 다 읽었을 때 개운한 느낌이 드는 작품이 거의 없습니다. 상징, 반전, 아이러니가 가득한 게 호손의 작품들이에요. 의미를 명확히 던져주지 않고 독자가 의미를 도출해내야 합니다. 그래서 호손의 단편을 몇 편만 읽으면 호손을 안 좋아하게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런데 이 한 권을 다 읽고 저는 호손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수준이 높은 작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소설에서도 이, 삼 단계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읽어보실만 합니다. 삼 위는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의 결말입니다. 시베리아 수용소의 극한의 상황이 펼쳐지죠. 그런데 하루 일과를 다 마친 주인공이 잠자리에 들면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읽어보세요. <laughs> 반어적 결말의 끝판왕입니다. 이 위는 한국 단편문학선 일 권에 나오는 운수 좋은 날의 결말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백 년 전 천구백이십사 년에 나온 소설이거든요. 저의 최애 단편 소설하면 늘 이 작품을 거론합니다. 결말이요? 뼛속까지 슬픕니다. 결말이 인상적인 소설 대망의 일 위. A세트에서 제가 고른 작품은 카프카의 변신입니다. 깨지 않는 꿈 같은 현실, 믿을 수 없는 현실. 벌레는 죽고 가족들은 희망에 차서 나들이를 가죠. 그 상큼한 나들이 장면이 오히려 악몽같이 느껴지는 소설입니다. 그러고 보니 변신과 운수 좋은 날은 첫 문장 베스트 파이브에도 들었던 소설이네요. 매 작품마다 엄선한 발췌문을 저는 블로그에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그것들 중에 추려서 베스트 텐을 뽑아봤습니다. 뭘 열 개나 뽑았냐고요? 이 많은 지면 중에서 뽑은 베스트 텐입니다. 얼마나 가리기가 어려웠는지 몰라요. 이 문장들 중에는 그냥 딱 봐도 아, 멋진 글이다 싶은 것도 있지만 작품의 맥락 속에서 봐야 그 진가를 알 수 있는 문장들도 있습니다. 그럼 십 위부터 공개하고 필요한 설명만 덧붙이겠습니다. 십 위입니다. 오직 한 가지 불행이 있을 뿐이다. 자기 자신에 대한 호감을 상실하는 불행 말이다. 토마스 만의 소설 토니오 크레거 트리스탄 베네치아에서의 죽음 중에 단편 어릿광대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구 위입니다. 인간이 절망한 곳에서는 어떤 신도 살 수 없고 신이 없는 곳에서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기 때문이지.
괴테의 이피게니의 스텔라 중 에피메니데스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전설적인 현자 에피메니데스가 한 말이죠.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은 신을 붙잡을 여지조차 없는 완전한 절망 상태일 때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해주었습니다. 팔 위입니다. 슬픔과 분노가 어느 누구도 정복하지 못하던 아이아스를 정복한 것이다. 오비디우스의 변신 이야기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아이아스는 전쟁에서 많은 무공을 세웠죠. 그런데 아킬레우스의 유품을 누가 가질 것인지에 대해 오디세우스와 논쟁했을 때 지고 말았습니다. 수많은 전쟁에서도 살아남은 그이지만 그 슬픔과 분노를 이기지 못해서 스스로 급소에 칼을 찌르고 죽습니다. 아이아스와 오디세우스의 논쟁은 정말 읽어볼만 합니다. 설득력 있는 논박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느낄 수 있어요. 칠 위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인간과 인간의 운명에 대해서 지녔던 모든 예감들, 그리고 제가 어릴 적부터 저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지니고 다녔던 모든 예감들이 셰익스피어의 작품들 속에서 실제로 나타나고 전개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괴테의 빌헬름 마이스터의 수업 시대에서 주인공 빌헬름이 하는 말입니다. 괴테는 셰익스피어를 정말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이 소설 안에서 햄릿을 분석해 놓은 부분도 정말 좋았습니다. 좋은 소설을 읽다 보면 빌헬름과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지 않으세요? 사실 이 구절 자체도 저에게는 그런 구절입니다. 육 위입니다. 행복은 사랑하는 것이다. 토마스만의 토니오 크레거 트리스탄 베네치아에서의 죽음 중에서 토니오 크레거에 나오는 말입니다. 예술가의 삶을 다룬 소설에 저는 늘 관심이 많습니다. 예술가로서의 삶과 소시민적 삶은 어떻게 조화될 수 있을 것인가? 토니오 크레거가 깨달은 건 바로 이것, 시민적 사랑이었습니다. 꼭 예술가가 아니더라도 울림이 있는 문장이죠. 오 위입니다. 그는 울고 있었지만 자기 때문에 사람들이 뭔가 슬퍼하고 있는 것이 묘하게 기분 좋았다. 관심을 끌고 있다는 느낌이 싫지 않아 그 자리에 좀 더 있고 싶은 생각도 들었다. 서머싯 몸의 인간의 굴레에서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이때가 어느 상황이냐? 아홉 살인 주인공이 엄마의 죽음 소식을 들었을 때입니다. 앞으로 어떤 삶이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는 아이 특유의 심리를 너무나 잘 표현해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언젠가 장례식장에서 어린 상주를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아이의 표정이 바로 이랬습니다. 사 위입니다. 소생은 항상 부정을 일삼는 정령입니다. 생성하는 모든 것은 멸망하게 마련이니 그게 당연한 것 아닐는지요. 그러니 아예 아무것도 생겨나지 않는 편이 낫겠지요. 당신들이 죄라느니 파괴라느니 요컨대 악이라고 부르는 모든 것이 제 원래의 본성이랍니다. 괴테의 파우스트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악마 메피스토펠레스의 말이에요. 악마를 작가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신과 신을 닮은 인간의 창조력을 무화시키려는 악마의 속성. 악마를 이렇게 표현해낸 작가가 있습니다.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 삼 위입니다. 어느 날 그녀는 그 애를 잡으려고 빵빵대는 차들이나 경고하는 사람들의 비명을 무시하고 신호등을 건너는 뭉툭하게 웅크린 작은 모습만 보면서 일 마일 이상 뛰었다. 그녀는 울면서 숨을 헐떡였고 반쯤 정신이 나가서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 애를 잡으려고 결사적이었다. 그러나 마음속으로는 오, 그 애를 치어요. 제발 그래요. 라고 기도하고 있었다. 도리스 레싱의 다섯째 아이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다섯째 아이 벤이 어떤 아이인지를 아신다면, 이 아이로 인해 이 가족이 얼마나 피폐해졌는지를 아신다면 이 엄마를 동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위입니다. 니나는 나의 시선을 의식하고 나를 쳐다보았다. 이 순간 나는 깨달았다. 지금 그녀의 기쁨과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루이제 린저의 삶의 한가운데에 나오는 구절이죠. 니나와 슈타인이 여행을 갔습니다. 니나가 참 기뻐합니다. 그러나 슈타인이 깨달은 건 바로 이거였습니다. 슈타인이 생명과도 같이 여긴 니나에게 왜 끝내 청혼을 하지 못했는지 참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저에게 있어 잊을 수 없는 구절 일 위는 바로 이것입니다. 화창한 날씨였다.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 태양이 빛나는 삼월 특유의 맑고 쌀쌀한 어느 하루였다. 나들이 옷으로 차려입은 루앙 시민들은 행복한 표정으로 산책하고 있었다. 그녀는 대성당 앞 광장에 다다랐다. 저녁 미사를 마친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다. 군중은 세 개의 문으로 마치 다리를 장식한 세 개의 아치 밑으로 흐르는 강물처럼 흘러나오고 있었다. 플로베르의 마담 보바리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혹시 실망하셨나요? 네, 이 구절만 따로 놓고 보면 별로 특별할 것도 없는 구절 같죠. 하지만 이 시선의 주인공 에마가 이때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아신다면 느낌이 달라지실 겁니다. 에마는 반복된 외도 관계에서 환멸을 느끼고 몰래 쓴 어음이 불어서 궁지에 몰려있는 처지였거든요. 혼자만의 슬픔, 그 외로움이 사무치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저는 이 소설을 꽤 오래전에 읽었었는데 이 구절, 이 장면만 가슴속에 딱 박혀 있었어요. 그러니 넘버원으로 뽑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정리의 하이라이트. A세트에서 제가 뽑은 최고의 작품 베스트 파이브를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물론 개인적인 취향이 많이 반영된 선정이겠죠. 지금까지 다 리뷰했던 작품들이기 때문에 담백하게 순위만 공개하겠습니다. A세트 최고의 작품 베스트 파이브. 오 위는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입니다. 사 위는요, 지그프리트 렌츠의 독일어 시간입니다. 삼 위 갑니다. 삼 위는 플로베르의 마담 보바리를 골랐습니다. 이제 두 권 남았죠? 이 위는 괴테의 파우스트를 골랐습니다. 와, 이제 마지막 일 위만 남았네요. 아직까지 안 나온 작품이 뭐가 있죠? 대망의 일 위는 루이즈 린저의 삶의 한가운데입니다. 네, 이 책들과 함께해서 지난 십 개월 참 행복했습니다. 장편 중에서만 뽑았는데요. 단편이라면 저는 현진건의 운수 좋은 날, 토마스 만의 토니오 크레거, 너새니얼 호손의 천국행 철도를 추천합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A세트를 정리하고 나니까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B세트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해를 구하는 말씀을 드리자면 매 세트가 끝나면 약간의 휴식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심기일전에서 또 사십 권을 달려야 하니까요. B세트는 십이월 첫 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읽으실 분들을 위해 B세트 예상 업로드 일정도 곧 올려놓을게요. 다음에 읽을 B세트 첫 책은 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말테의 수기입니다. 첫 작품부터 난이도가 높은 작품입니다. 정말 오기로 끝까지 읽었던 경험이 있는 작품입니다. 다시 읽는 말테의 수기가 저에게 새로운 차원으로 열리길 기대해봅니다. 함께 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저는 완독 챌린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꾸준히 오래 같이 읽으실 거죠? 십이월에 뵙겠습니다.